그럼 아, 그렇습니까?
대비는 너무 너무 손해입니다. 예.
요 마늘 농사 지신 지는 몇 년이나 되셨습니까?
한 십삼, 사 년 됐습니다.
아, 그래, 예. 올해 마늘 작황이 굉장히 좋네, 예.
뭐, 좋습니까? 저는 뭐, 항상 이 정도 이상 짓고 있습니다.
예, 아이고, 좋네. 잎도 너르고, 잎도 너르고, 절간도 자르고. 그럼 여기에 들어가는 비료 같은 건 뭘 쓰셨습니까?
일단 청정비료 이게, 이걸 사용하는데, 저는 이걸 알고 나서부터는 다른 퇴비는 절대 사용 안 합니다.
예, 예, 예. 아, 그거 청정 쓰신 지가 몇 년이나 되셨습니까?
청정 쓴 지가 한 십칠, 팔 년 정도 됩니다.
아, 그래서, 그런데 요거만 넣어서 딱 농사져도 아무런 장애 그런 거 없습니까?
전혀 없습니다. 이놈하고 토생을 좀 엮고 이러면은 땅도 부실부실하게 좋고, 이게 또, 이것도 하나의 토양 개량제지만, 이거 역시도 토양 개량제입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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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저는 이거, 이거 하고 토생하고, 어, 주로 많이 사용합니다.
예, 예, 예. 토생은 어떤 면에서 좋습니까?
토생은 보면 이걸 하면은 인건비도 적게 들고 땅도 살리고, 만약에 캐게 되면은 흙이 잘 틀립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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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그렇습니까?
마늘 이거 다른 데 가면 막 두드려 패고 난리 지게 되는데, 이걸 열면은 땅이 포실포실해 가지고 떼알 구조로 큰 가실랑 떼알 구조로 돼 가지고 마늘 캐면 아주 수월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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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예, 예, 예. 예, 예. 아, 그렇습니까?
그러니 인건비 자체도 작게 들어갑니다.
예. 그러면 사장님은 딴 건 안 쓰시고 십칠, 팔 년 동안 이것만 쓰셨네, 예.
예, 예, 예.
퇴비 안 쓰고, 예.
그 이전에 사용했는데 이걸 알고 나서부터는 다른 거 사용 안 합니다.
예, 예. 아, 퇴비 전혀 안 넣고, 예.
네, 네.
예. 그럼, 아, 그렇습니까?
대비는 너무 늘어서 손해입니다. 예.
그러면 회장님은 지금 저기 먹고 합천에서 직책을 뭐를 맡고 계십니까?
어, 농업경영인 합천군 농업경영인 회장을 맡은 지가 지금 한 사 년째 됩니다.
아, 그렇습니까? 굉장히 훌륭하시네. 예. 그리고 농사도 올해 마늘 농사 좋습니다, 회장님.
좋아요. 저는 항상 뭐 이 정도 이상을 짓고 있습니다.
예, 예. 아, 그렇습니까? 예. 어쨌든 앞으로도 이 청정 비료하고 토생을 좀 많이 좀 사용해 주이소.
사용하지 말라 해도 합니다. 저희도.
그리고 또 회장님이시니까 이것도 좀 저기 많이 좀 토생 같은 것 좀 막 보조도 좀 받게 해주시고 하이소.
음. 네, 그게 뭐 좋으니까 일반 농가에도 많이 홍보를 해야 되고, 평소에도 하고 왔지만 오늘 이 기회를 해가지고 홍보를 더 많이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예. 예. 아이고, 고맙습니다, 회장님.
예, 억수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. 예. 그럼 마늘 또 수확할 때 한번 오겠습니다, 회장님.
네, 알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언제든가 와주십시오.
예.
네.
감사합니다.